이 10개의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이 정답은 다 틀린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지식입니다. 지금까지 잘못된 상식입니다. 첫 번째, 10번, 20번 반복해서 읽는 것이 힘들지만 효과적인 방법이다. X입니다. 이게 엄마들이 왜 착각하냐면요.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린 책이 있어요. 30만 부 이상 팔린 책이 7번 읽기 공부법 30만 부 팔렸는데 이 방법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이 책은 약 100억 원의 돈을 들여서 전문가들이 인지심리학자, 뇌과학자 이런 분들이 모여서 하버드 대학교에서 연구 결과로 나온 책이에요. 이게. 그래서 실수하시면 안 되는 게 이건 잘못된 방법입니다. 그래서 1번, 10번, 20번 반복해서 읽는 것이 힘들지만 효과적인 학습 방법이다. 아닙니다. 두 번째, 교사가 잘 가르치고 학생들이 충분히 이해했다면 시험으로 등급을 매길 필요 없다. 당연히 X입니다. 다 10개가 X예요. 시험은 자주 봐야 됩니다. 이게 시험을 본 거와 안 본 거와 격차가 되게 큽니다. 시험을 자주 봐야지만 인지 능력이 향상됩니다. 이게 세 번째, 한 가지를 익힐 때는 하루 날을 잡아서 집중적으로 훈련하는 것이 좋다. X입니다. 잘 보세요. 왜 그 집중하면 왜 좋아하냐면 잘한다는 착각을 해요. 이게 제가 한번 설명한 적 있을 겁니다. 야구공을 직구만 오면 하루 종일 직구만 하잖아요. 그럼 잘 칩니다. 그러면 눈에 보여요. 그게 성과가. 그리고 쉽고 그 다음에 가르치는 사람, 배우는 사람 다 만족합니다. 아닙니다. 이게 수학 같은 경우 센 수학 보면 같은 유형 문제 쭉 나와 있죠. 물론 처음 익힐 때는 그렇게 해야 돼요. 하지만 어떻게 되냐, 여러 유형을 섞어서 교차학습을 해야 됩니다. 집중보다 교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구는 1군에 가 있고 야구선수, 누구는 2군에 가 있고 같은 시간 연습해도 다르는 게 왜 다르냐. 김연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교차 연습을 합니다. 이게 실전과 같은 탤런트 코드에 나오죠. 심층 연습한다는 거. 그러면서 브라질 축구 선수들이 왜 축구를 잘하죠? 풋살을 합니다. 풋살은 4분의 1 크기예요. 축구장에 600% 더 공을 많이 만진대요. 600%를. 그러니까 1시간 풋살하면 축구 6시간 하는 거고 똑같아요. 효과가. 이게.
아주 기초가 없을 때는 집중 연습해야 되지만 아주 기초가 없을 때는 중간 정도 오면은 교차 학습을 하는 거. 그러니까 하루에 한 권을 하루 종일 읽는 것보다는 약 2권 내지 3권을 섞어서 읽는 거. 그러면 집에 갈 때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돼요. 하지만 실제로는 한 권을 하루 종일 읽은 것보다 훨씬 큰 효과를 냅니다. 이게. 네 번째, 제가 이제 세 번, 네 번을 같이 했네요. 한 종류를 한 번에 충분히 하는 것이 여러 과목을 섞어서 공부하는 것 같다. 아닙니다. 하루에 영어 한 과목 공부하는 것보다 국영수에서 세 과목 정도, 최소 두 과목 이상 공부를 해줬습니다. 제일 나쁜 방법이 뭐냐? 시험 공부한다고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영어 끝내, 목요일날, 금요일날 뭐 수학 끝내, 국사를 뭐 주말에 끝내, 뭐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이게. 그러면 안 됩니다. 시험 볼 때까지 여러 과목을 섞어서 해서 계속 봐야 돼요. 끝낸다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이게 본인만 만족할 뿐이지 성적은 보답하지 않습니다. 그럴 경우. 그 다음에 공부를 하기 전에 자기만의 학습 유형 테스트를 받은 후 거기에 맞춰서 학습 방법을 택한다. 아닙니다. 이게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보면 뭐가 중요하다? 반추, 되새김, 그리고 주기적인 인출, 주기적인 간격을 둔, 시간 간격을 둔 인출, 그리고 어렵게 공부할수록 머릿속에 오래 남습니다. 이게 힘들면 제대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녀한테 몇 가지 가르치냐? 세 가지. 뭐가 세 가지냐? 첫째, 시험은 자주 봐야 돼. 시험은 자주 봐야 돼. 그 다음에 시간 간격을 둔 인출, 백지 인출이나 남에게 설명하는 거. 눈으로 보는 거는 효과가 없어. 왜 애들은 눈으로 볼까요? 쉬우니까. 효과 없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힘들어? 힘들면 제대로 하는 거야. 이걸 바로 뭐라 그런다? 우리가 바람직한 어려움. 바람직한 거예요. 어려움이. 반드시. 이게. 그래서 애들한테 학원 다니는 거를 물어보는 게 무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애들은 쉽고 친구 있고 놀고 그러면 그 학원 보내달라는 거죠. 그래서 김태희가 학원을 옮겨 다니면 약 100명이 따라왔대, 남학생들이. 이게. 그 정도로 아이들이 힘들어야 되는데 힘들면 아이들은 어떻게 하죠? 피하죠. 힘들면 제대로 하는 겁니다. 이게. 그 다음에 여섯 번째, edutainment가 대세다. 쉽게 배울 수 있다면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다. 아닙니다. 쉽게 배울수록 머릿속에 남지 않습니다. 이게.
일곱 번째, 학생에게는 자존감이 중요하다. 잘하고 잘 알고 있는 확신을 갖게 해주는 것이 우선이다. 아닙니다. 이게 아이 비율 맞춰주는 게 아니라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것과 모르는 거를 정확히 구분해 줘야 돼요. 애들은 한번 들은 거나 배운 적이 있으면 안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너 알아? 물어보면 안 됩니다. 써봐. 퀴즈를 내서 확인을 해야 돼, 무조건. 안다 모른다를 물어보면 안 되고 확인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 퀴즈를 내셔서 자존감보다 아는 것과 모르는 걸 확실히 구별해주는 게 필요해요. 타고난 천재가 있다. 뇌의 능력과 IQ는 변하지 않는다. 아니다. IQ 변합니다. 우리는 거기에 맞춰 살아갑니다. 변합니다. 이 고정됐던 걸 고정 mindset이라는데 이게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열심히 어려운 것을 익히다 보면 머리가 좋아집니다. 실제로 이게 IQ는 학습 능력의 핵심을 잡는다. 아니다. IQ가 아니라 뭐가 반영하냐? 메타인지입니다. 메타인지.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 이게 메타인지가 있는 애는 진도 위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내가 몰라 이 부분을 그러면 다시 가서 다시 찾아서 공부해요. 이게 메타인지가 있는 학생입니다. 이게 틀린 것이 있으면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주는 것이 좋다. 이게 엄마들의 문제점이에요. 아이가 충분히 헤매야 됩니다. 수학 문제 같은 경우 곧바로 답을 가르쳐주면 안 되고 이거를 풀기 위해서 이것도 해봐 저것도 해봐 계속 다른 방법으로 지가 할 수 있게끔 머리를 쓸 수 있게끔 계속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핵심 뭐냐? 시험을 자주 봐야 되고요. 힘들어야 됩니다. 바람직한 어려움이. 이 바람직한 어려움이 무척 중요합니다. 여기 짧은 동영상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And lots of things that make performance
성과가 신속하게 개선되게끔 하는 것은 기존 학습 과정에서 어려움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기존 학습 과정에서 어려움을 만들어주는 것. 이게 바로 바람직한 어려움이에요. 이 자체가.
improve rapidly don't support learning, and things that create
이거 쓰셔야 됩니다. 바람직한 어려움이라고 불러요. 바람직한 어려움.
difficulties, I've sometimes called them desirable difficulties, that appear to
어려움을 만들어주는 것은 학습 과정을 늦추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만
create challenges, appear to slow down the progress of the learner, then those are associated with better
그것이 더 나은 장기적인 성과로 나타나게 되죠.
long-term performance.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 핵심은 시험은 자주 봐야 돼요. 시험을 어떻게 한다고요? 자주 봐라. 시험을 자주. 그리고 교차학습, 여러 가지를 섞어서 해라. 처음 할 때는 집중 연습이 필요하겠죠. 아주 바닥 있을 때는. 근데 좀 올라왔어? 그러면 교차학습을 해라. 그 다음에 힘들어야 된다. 바람직한 어려움이 중요하다. 바람직한 어려움. 이게 중요하다. 힘들면 제대로 하는 것이다. 그래서 노트 필기 다시 해, 코네식 노트 필기에 이렇게 자꾸 반복하고 눈으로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백진출과 남에게 설명하는 방식으로 계속하고, 왜 우리가 여러 번 읽는 게 올바른 학습법으로 잘못 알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왜? 그게 편하니까. 그게 편하기니까. 그래서 이 7번 읽기 공부법은 잘못된 거고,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이 방법대로 공부해야 됩니다.